지금 여러분들이 점검해야 되는 건 내게 주신 주님의 약속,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내 안에 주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는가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돌판, 하나님이 직접 만들어진 그 음성을 가지고 모세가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우상을 섬기고 있었어요. 어쩌면 모세가 직접 그 돌판을 깨트린 게 아닐 것 같아요. 모세가 아무리 배포가 좋고 그렇다고 해도 하나님이 직접 만들어준 돌판을 던져서 깼겠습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너 이 돌판 깨버려라. 죄와 우상에 사로잡혀서 그 마음에 여전히 죄의 생각들이 가득한 그들에게는 내가 직접 만들어줘도 이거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성경책을 직접 전달해 줘도 그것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죄와 우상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마음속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이건 그냥 깨트려버린 돌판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어야 돼요. 아무리 오랫동안 주님을 믿는 믿음 생활을 했어도 여전히 내 안에 죄와 우상의 생각들만 가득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틈이 없다면 주님의 말씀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들의 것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들이 점검해야 될 여러분들의 삶, 아직도 주님의 약속이 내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것 때문에 속상하고, 왜 주님, 성경에 보면 주님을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주님이 사랑하셨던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이 그 놀라운 은혜의 약속, 저에게도 그때 분명히 저에게 하셨던 그 약속, 왜 아직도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왜 그것이 아직도 내 삶 가운데 없습니까 하는 그 안타까움을 가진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점검해야 되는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판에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새겨져 있냐는 거예요. 그것이 온전하게 분명하게 주님의 말씀만 새겨져 있어야 비로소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지혜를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 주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자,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핵심 신념으로 삼고 사는 복된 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